흉부외과 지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돌아온 답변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들이 진짜 공부를 진짜 못했나 봐 <laughs> 막 이런 말도 들었고, 직접 손으로 짜서 마사지를 하는 거죠. 심장 마사지를. 여기서 흉부 질환들을 기본적으로 보게 되고요. 심장 질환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수술들을 많이 하게 되고, 암이나 다른 이제 종양들, 폐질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술들을 많이 하죠. 심장이랑 연결된 대동맥이나 뭐 이런 정맥이나, 그리고 혈관외과라고 이제 들어가 있잖아요. 심장이랑 연결되면 쭉 다리 쪽으로 가고 팔로 가는 혈관들이 있으니까 대표적으로 무슨 하지정맥류나 아니면 혈관이, 다리 혈관이 막히는, 뭐 동맥경화 생겨서 다리 혈관들이 막혀서 좁아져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때 저희가 우연하게 흉부외과 파트 인턴을 하게 되고, 흉부외과 수술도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재밌는 거예요. 재밌고, 사실은 이거 흉부외과를 지원했을 때 상처받았던 일이 몇 가지가 있어요. 대학 지도 교수님한테, 은사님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흉부외과 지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돌아온 답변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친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어, 너 그거 흉부외과 해서 너 진짜 전공의 때 받던 월급, 월급 그대로 평생 받으면서 살 수도 있다고. 아, 꼴찌들만 간다는데 아, 흉부외과를 갔어, 이런 말도 들었고, 실제적으로는 그렇진 않거든요. 굉장히 보람되는 일이고, 선배님들도 계시고 교수님들 아니면 후배들도 계-, 있는데 다들 정말 흉부외과를 되게 사랑하는 분들이거든요. 단순히 뭐 나는 의사고 뭐 나는 돈 벌고 막 이런, 이런 생각이 전혀 없어요. 돈 벌려고 하면 안 하죠, 흉부외과를. 흉부외과는 서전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친구들이어서
흉부외과 뽕을 맞는 거네요.
좀 뽕을 맞고 생활하게 돼요. 그거 아니면 못 견딜 거예요. <laughs> 신선한 충격으로 받아들였던 게, 저희가 보통 오픈 하트 수술을 하는 자리에 이제 저를 보조로 이제 세워주신 거예요. 너 옆에서 가슴 열어 심장 수술하는 거 봐라 해서 가슴을 딱 열고 이제 수술 준비하게 되면 이제 심장이 딱 노출이 되잖아요. 그 책으로만 봤던 그 모습이 보이면 이제 대, 진짜 신기하죠. 대부분의 흉부외과 선생님들이 그 심장 모습을 보고 그 뽕에 빠져가지고 <laughs> 이제 흉부외과를 하시는 분들이 많죠. 수술하고 나가다가 이제 중환자실로 가다가 그때 이제 뭐 심정지가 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또 인턴 돌 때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빨리 가슴을 열어서 오픈해서 심장 마사지를 하게 되거든요. 직접 손으로 짜서 마사지를 하는 거죠. 심장 마사지를. 보통 밖에서 이렇게 눌러서 마사지를 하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이제 익숙해지긴 하지만 첫 경험이잖아요. 첫 경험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렬했죠, 이게.
저희가 지원했을 때, 지원했을 때 보통 한 스무 명 내외로 지원을 해요. 지원을 해서 사 년 차 수련을 마치고 전문의를 따는 인력은 또 거기서 또 빠져요. 도망간다고 하거든요, 저희 표현을. <laughs> 도망가서 사라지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가장 큰 것은 이제 전문의를 따고 그 시간 뭐 십 년 넘게 의사 면허를 따려고 그 보낸 시간이 있는데 그만큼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부족하다는 게 제일 크죠. 대학에 남아서 정말 교수 자리를 보고 거기에 대해서 기다리면서, 그러니까 일하면서 기다릴 거냐, 아니면 나오냐인데 나와서 딱히 갈 수 있는 데가 없거든요. 인터넷에 흉부외과 치면 이제 조금 이제 개원, 개업한 이제 개인 병원들이 나오는데 다 하지정맥류예요. 하지정맥류. 간혹 한두 군데 다한증. 그러니까 영역이 딱 제한됐다는 게 조금 문제가 있죠. 수련 과정에서 겪었던 건데, 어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수술을 받고 나서 이제 잘 회복돼서 중환자실에서 잘 병동으로 올라갔는데, 근데 십 대 이제 후반, 중후반 친구였거든요. 고등학생이었거든요. 있었는데 병동에서 갑자기 이제 심정지가 생긴 거예요. 생겼는데 그 과정에서 조금 조치가 이제 최, 최대한 빨리는 했지만 예후가 좀 안 좋았던 경우가 있고, 그래서 아, 나 상처받아가지고 진짜 머리 빡빡 밀고 <laughs> 진짜 한, 한 이, 삼 주 진짜 우울증 빠져 있었던 적이 있었고, 그러니까 환자를 정말 그러니까 그렇게 안타깝게 잃은 경우에는 감정에 있어가지고 우울증 빠지면 그걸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도 해요. 샴쌍둥이라고 아세요? 몸이 붙어서 장기가 붙어서 태어난 이제 아기인데 다시는 경험 못할 케이스여서 그 환자가 제일 기억에 남죠.